반갑습니다. 테로입니다. 자, 오늘의 컨텐츠는 썸네일에서 보셨다시피 이 테로YT 계정 24일 만에 접속을 했습니다. 진짜 오랜만에 접속한데 제가 컨텐츠 때문에 부계정으로밖에 영상 안 찍었잖아요. 이것도 부계정이긴 한데 이 계정도 좀 인연이 있고 추억도 있고 그래서 오늘 이 계정으로 한번 모티스 매드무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그쵸? 오랜만이라 AI가 나올 것 같은데 맞죠? AI 끝내고 돌아올게요. 자, 테둥이들 AI 끝내고 돌아왔는데, 자, 이제부터 본격 매드무비 시작합니다. 제가 모티스 정말 잘 쓰거든요. 자, 지켜봐 주세요. 자, 모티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람 나왔죠? 그냥 자를 수 있는 게 칼밖에 없어가지고 스파이크는 좀 무섭거든요. 이렇게 피하고요. 뭐야. 잠깐만, 실수. 사람은 누구나 실수하잖아? 오케이. 그래도 두 대 긁고 죽은 거면 나쁘지 않아. 강 스파이크야, 제발 막아주라. 잘 막았는데 바로 뺄걸. Sorry, sorry, sorry. 좋아요. 캐리 모티스 잘 쓰죠, 테둥이들. 아이고. 드리블 장인. 하하하. 나에게 빈틈을 보이면 안 돼, 친구야. 점수 푸싱 제대로 하는데? 오랜만에 해서 그런지 모티스도 재밌네요. 좋아, 다음 판 빠르게 진행하자고. Let's go! 이번에도 아마 칼하고 콜트밖에 못 자를 것 같아. 스튜는 빡세가지고. 자, 오른쪽으로 갈게요. 잡아주고 빠지고. 데릴이 좀 어그로 끌어줘야 되는데. 오케이, 나이스. 역시 스튜 못 잡죠. 가볼게. 까비. 다시 위로 몰아냈고. 데릴 설마 들어가나요? 가나? 아이고, 까비.
그가젯이구나. 오케이. 아, 까비. 아, 2인궁 들어갔어야 되는데. 저 스티브 뭐하냐? 저 우리 팀 아니어서 괜춘. 좋아. 가볼게요. 데릴 잘 들어왔어. 잠깐. 아, 미안하다. 나이스. 골 넣었죠? 미안, 미안. 나이스. 6kill 3대 쓰면 나쁘지 않아. 오케이, 바로바로. 그래, 이렇게 빨리빨리 해야지. 상대 모티스가 있네. 잠깐만, 이럼 누굴 잘라야 되지? 팽 한번 잘라볼게요. 자, 응, 안 잘라. 드리블 성공. 야, 내가 또 모티스는 좀 잘한다니까, 태등이들. 아, 까비. 아, 엠버만 아니었어 몇 대 더 긁고 죽는 건데. 나이스. 쟤 또 걸렸어? 바보 아니야, 쟤? 먼저 싸움을, 아우. 지뢰 또 있어. 지뢰밭이야. 아, 그가젯에서, 아우. 야, 일단 공부터 좀, 아, 일단 공 뺏긴 했는데, 아, 이거 먹힐 것 같은데. 아, 까비. 야, 왼쪽으로 한번 가볼게요. 저게 도대체 무슨 가젯이야, 슈퍼 토템? 와이어 함정밖에 안 써가지고, 야. 아이, 까비. 그래도 엠버 딸피 만들어줘가지고 함부로 못 들어와요. 진짜 굴러가면 너 불타 뒤진. 아, 나이스.
막아주고요. 빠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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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 대체 무슨 가젯이지 저게? 파워를 세게 해주나? Y형 좀 들고 오지. 아, 잠깐만. 000, 공 잡아, 공 잡아. 그렇지. 야, 잘했다. 와, 씨. 와, 망할 뻔. 아, 잠깐만. 아, 나이스. 자, 그쪽으로 하면 어떡하냐. 공 못 잡게, 공. 패스, 패스, 패스. 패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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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스. 야, 생각, 제발. 다시 일로 패스. 아, 나이스. 오케이. 둘 다 딸피. 야, 얘들아, 나한테 공만 좀 줘봐. 아, 팽이면 조금. 아, 팽 개빡세네. 아, 와, 이거를. 아, 나 솔직히 개 잘했는데. 까비고요. 다음 가볼게요. 아, 솔직히 나 진짜 개 잘한 것 같아. 야, 매판마다 모티스가 나오네. 야, 이거는 내가 누굴 잘라야 될지 도저히 감이 안 오는데. 체스터는 일단은 일단 가자마자 터질 것 같고, 일단 너부터. 아이, 까비. 아, 망했다. 이미 살아났죠? 잠깐만요. 와. 아, 패스. 일단 우리 좀 빡김 좀 해보자. 잠깐만요. 저 공수. 아, 뭐지? Sorry, sorry, sorry. 다시, 다시, 다시. 다시 가볼게요, 태딩들. AI는 아니지? AI인가? 아, AI구나.
AI 끝내고 들어올게요. 자, 사람전 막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매드무비가 맞나 이게? 나 아까 전에 진짜 잘했지 않아요 저? 아, 상대 신화, 아, 전설이구나. 오케이. 에, 뭐하냐. 수비만 잘해 넌 진짜 제발. 아, 막았는데. 와, 야, 너 못하는데 우리 팀? 여기 너 뭐하냐? 어, 개 못한다 우리 팀. 와. 에, 막판에 쓰레기 팀원 만나서 졌구요. 스타드로 이거나 까볼까? 아, 좋은 거 안 주네. 아, 예. 오늘 이렇게 해서 오랜만에 테로YT 계정으로 플레이 해봤는데, 막판에 쓰레기 팀원 만나서 졌긴 했지만 그래 오늘 좀 오랜만에 모티스도 플레이해서 재밌었습니다. 다음에는 또 어떤 계정으로 플레이할지 지켜봐 주시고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해볼게요. 그럼 태바.